안녕하세요, 여러분. 실리콘밸리의 기업들이 중심에 있는 임팩트 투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Tesla is a great example of an impact investment. The company itself makes a product which is good for the environment, electric cars.
How was the profit financially?
I'll tell you that the first round we invested in was at a sixty million dollars. Now it's at a fifty billion dollars valuation.
근데 이제 impact investing 같은 경우는 숫자만 보는 게 아니고 그 외적인 영향을 보는 거예요. 내가 이 백 불을 이 회사에 투자함으로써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영향력을 또 보는 거예요. Financial 이외의 것들의 분석들이 더 필요하고 social awareness가 더 필요한데.
저는 뉴욕에 왔는데요. 이제 월스트리트랑 이제 또 이제 타임스퀘어 쪽에 모건 스탠리 쪽에 취재하러 왔어요. 이제 이 진이라는 기관이 이제 Global Impact Investing Network라 해서 이제 전 세계의 이런 투자 기관들을 다 묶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아이알아이에스라고 해서 그러니까 사회적인 영향력을 어떻게 평가하고 측정할 것인가, 그거에 대한 이제 회계 방식의 언어를 만들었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한국은 사실 경제 성장이 빨랐다 보니까 이 임팩트 투자라는 걸 신경 쓸 겨를이 없었죠. 근데 이제 앞으로 좀 아시아 시장을 개척하고 싶다고 해서 저희한테 관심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이제 관심 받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Younger people want to put their money to work in impact investments.
Yeah, right.
And in most markets in the world, including the United States, there aren't very many options. In the Korean market, if uh, you know, the government and the financial services industry um, can bring good products, uh, good impact investment products.
네, 지금 월스트리트 와 있습니다. 네, 지금
아니, 꿈이 엄청 월스트리트 와보는 거였다면서요.
이 월스트리트라는 곳을 한 번쯤 꼭 와보고 싶었습니다. 뉴욕이 제 꿈의 도시이기도 해서 너무 좋은데 춥네요. <laughs> 네, 여러분 여기 어딘지 아시나요? 바로 모건 스탠리입니다. 십 년 전에 그 금융위기가 있었던 대표적인 기관인데요. 사실 이제는 좀 임팩트 투자에 대해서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는 기관이기도 합니다. 임팩트 투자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지금 제가 와 있는 곳은 바로 유엔입니다. 저희가 오늘 취재를 했던 곳은 유엔디피라고 해서 지속 가능한 성장, 그리고 목표 이런 것들을 제시하는 기관으로서 유엔이 대표적으로 뽑혔습니다. 저희가 있는 곳은 이제 첼시 마켓이랑 이제 더 하이라인이라고 불리는 곳입니다. 옛날에 공장이었던 곳을 이제 새롭게 마켓으로 변경을 하고 또 이제 옛날에 이렇게 기찻길이었던 곳을 새로운 공원으로 탈바꿈했다고 하는데요. 임팩트 투자라는 분야도 우리 기존의 사회와 기존의 경제를 조금 더 건강한 모습으로 탈바꿈할 수 있는 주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앞으로 들려드릴 이야기가 좋은 insight를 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